안녕하세요, 감짱입니다. 어, 오늘은 side lateral raise, bent over lateral raise 어깨 운동에 대한 설명인데 그걸 직접 하면서 짜집기 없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둔탁하고 뭐 하다못해 운동을 하다가 트름을 하고 회원들한테 인사를 하고 뭐 이런 상황도 발생하겠지만 일단 한번 해볼게요. 먼저 side lateral raise, 초시계를 누르고 시작을 해요. 가슴 내밀고 힙은 뒤로, 팔꿈치가 옆으로 가게, 기본형입니다. 등 뒤 모습을 보면 팔 킬로그램예요. 팔 킬로그램로 이십 분에 보통 한 이십, 한 오 세트 정도 나오거든요. 어, 그렇게 이제 하면 되는데 side lateral raise 변형 다섯 가지, bent over 다섯 가지, 그걸 아마 한 삼 세트씩 한번 삼십육 세트 이십 분에 지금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번 해볼게요. 두 세트째 기본형, 팔꿈치가 내회전 일어난 게 유지되고 옆으로 보내기 스무 개씩, 내 등이 확장돼 있게. 항상 마지막도 이렇게 바로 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릴 수 있게 두 세트 했어요. 이 영상 찍히는 시계를 보면 되겠네. 지금 이 분 지나고 있고 삼 세트째. 사이드 같은 경우는 회복을 몇 초 만에 되기 때문에 그냥 회복되고 나면 물 한 잔 마시고 들어가면 되는 것 같아요. 구십 도 이상 올리는 건 이따가 할 겁니다.
삼 세트. 위팔뼈가 내회전 내회전, 축이 무너지지 않는 등이 확장된 채로 들어가는 거예요. 옆에서 보면 등 기둥이 약간 세워진 느낌이 드는 거죠. 사 세트째. 힘이 들면 구십 도 이상 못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안 그러면 무게를 낮춰도 되고요. 굳이 되지 않는 걸 억지로 근육이 걸리지 않는데 그 행위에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 세트째. 사 분 지나고 있네요. 두 번째 동작은 이걸 뻗는 거거든요. 뻗어서 이 삼각근 조면 요 끝자락이 어떻게든 이 잡아 째지는 느낌이 들게 올리면서는 원래는 수축이 되어야 정상이죠. 근육이 짧아져야 정상인데 이렇게 이 쇄골축이 꼭 고정되어 있는 채로, 이건 무게를 훨씬 더 들 수 있습니다. 이건 십이 킬로그램고요. 이것도 할 때 어깨를 약간 하강하겠다, 이렇게 주겠다는 느낌으로 등 근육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거나 날개뼈가 일어나지 않게 쭉 확장은 동일합니다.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이 들면 안 되죠. 이렇게 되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근데 내 몸통이 이렇게 찌그러지지 않게. 두 세트째, 총 칠 세트째예요 지금은.
이건 한 번만 더 하고 넘어갈게요. 총 칠 세트 지금 육 분 삼십 초 지나고 있는데 이십 세트가 고작일 것 같길래 빨리 돌리면 한 이십오 세트 할 거고 칠 세트 어쨌든 채워서 이십 분 내에 어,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쉬는 시간을 얼만큼 가져가는지, 그리고 여기 데미지가 입었을 때 어떻게 회복하는지 한 번만 더 뒷모습을 보면 팔 세트를 했어요. 오늘 참고로 지금 영상을 찍는 시간이 열한 시 십오 분인데 이게, 아, 네 번째 운동입니다. 아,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오늘 이따가 일곱 시 십오 분에 영상 예약을 해놨는데 가슴 운동하고 팔 운동을 한 삼십 세트 했고요. 그 영상이 지금 오늘 일곱 시 십오 분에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지금 찍는 영상은 내일 저녁 일곱 시 십오 분에 예약 걸어놔서 올라갈 거고, 그리고, 어, 오전 수업은 오늘 좀 적어서 붙어서 잠깐 뭐 아주 저한테는 저강도 형태로 훈련을 했죠. 어, 그리고 아까, 어, 유산소 한 시간 가까이, 어, 타고 한 사십 분 탄 것 같아요. 사이클 책 보면서 그렇게 하고 지금 여기 네 번째입니다. 자, 팔 킬로그램 들고 어깨 으쓱하기 살짝 가슴 내밀고 어깨가 살짝 떠야 됩니다. 구 세트, 요건 한 번만 더. 십 세트를 하고, 어, 요 아까 어제 그 그저께인가 올렸던 요거 한, 한두 세트 하고, 어, 뽕내는 형태 한두 세트 하고 bent over로 넘어갈게요. 지금 구 분 십일 초 지나고 있어요. 십 세트째.
이것도 반동을 쓰실 때 미세하게 으, 이렇게 쓰는 반동 괜찮습니다. 그걸 어, 막 정신없이 흑 같이 내려가져 버리면 무게를 못 이겨서 하는 반동은 의미가 없고요. 의도한 반동이죠. 여기서 반동을 써서 끌고 오고 팔꿈치도 약간 접고, 무거우니까 약간 접고 내려가면서 최대 수축이 일어날 때 하나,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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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두 번의 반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건 뭐 덤벨 컬 같은 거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십일 세트째. 이번엔 이렇게 잡아놓고 구십 도로 만들어서 날개뼈의 움직임이 좋아지게 만드는 훈련이에요. 팔을 기역자 또는 니은자로 유지된 채로 얘가 이런 포지션이 유지된 채로 이렇게 올라가지는 겁니다. 이거 하라고 할 때 팔꿈치만 올라간다거나 손만 올라가는 형태가 많이 일어날 거예요. 이 상태에서 해자 하나, 해자 둘, 해자 셋 이렇게 십일 세트 했고요. 십이 세트째. 십이 분 지나갔어요. 십삼 세트째 뽕내는 형태로 들어가기 한 세트만 하고 bent over로 넘어가 볼게요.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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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아, 하면 십사 세트고요. 아, bent over는 기본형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어떻게든 많이 올리겠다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기본형부터 숙여놓고 축 고정하고 약간 사선으로, 사선으로 팔꿈치 약간 구부려 놓은 거 올리든 내리든 유지, 유지. 십사 세트째. 내려갈 때 광배가 늘어나져 있는 느낌이, 전면 광배근이 내 앞에서 보이는지, 그래야지 등이 확장되어 있는 채로 내 몸통이 늘어나서 어깨가 저항을 받습니다. 수건 좀 가져올게요. 하면 십오 세트, 지금 십사 분 십사 초 지나요. 기본형 형태로 다시 한번 확장 확장 시켜놓고 다음은 약간 뒤로 빼서 어깨를 찍어 낸 다음에 삼두근도 팔도 완전 펴버리고 삼두근도 개입되고 대원근 약간 개입되는 형태로 후면 형태의 훈련. 상체를 숙이면 숙일수록 좋고요. 십육 세트째 팔 킬로그램예요. 이건 허리 살려놓고 숙여서 십육 세트째 십오 분 사십팔 초. 두 번째, 세 번째는 아, 어깨를 약간 상승모근과 중부승모근을 봉인 해제해서 약간 접으면서 같이 들어오기. 똑같이 팔 킬로그램고요. 십칠 세트째 십칠 분 지나고 있어요. 이건 잘 돌아서 한 번 더 할게요. 뒷모습으로 확장 확장. 십팔 세트, 십구 세트째 해야 됩니다. 십구 세트째는 덤벨 로우를 약간 변형해서 약간 벌렸다 돌아오기, 벌렸다 돌아오기, 숙여놓고 업라이트 로우의 변형이기도 합니다. 요건 무게를 많이 들 수 있으니까 십이 킬로그램로 약간 숙여놓고 십구 세트째 십팔 분 삼십 초 지나고 있어요. 이것도 잘 들어오니까 한 번만 더 할게요.
이십 세트 채웠고요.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는데, 아, 그 동작은 똑같이 후면 뽕내기 펴서 둘, 요거 이십일 세트 하면 이십일 세트 이십 분 이십 초 걸렸네요. 요걸로는 십구 분 오십, 이십 분 정도? 이게 이래요. 그러니까 자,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여기 보면 땀이 이렇게 보면 보일래나? 아, 땀이 얼마나 나고, 회원들이 보여져서 땀이 얼마나 나고, 아, 아, 많이 심박수가 올라가는지, 아, 그걸 집중을 해서 하시다 보면 훨씬 더 유산소 대용에 활용을 하실 수 있고, 훨씬 더 심박, 그 심박수가 올라가니까 체지방률 퍼센트는 떨어질 수 있고, 고작 이십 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을 안 했으면 더 빨리 했겠죠. 아, 그렇게 훈련을 하셔서 강도의 기준을 이렇게 세팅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저는 이렇게 하루에 한, 오늘까지 네 번 했다니까요. 하루에 한 다섯 번, 뭐 이 강도 이십 분 고작 한 걸로 치면 한, 이, 이 강도로는 한 열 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백 분, 세 시간 정도잖아요. 아, 그렇게 아, 이제 늘 그렇게 하는 게 막 의지를 엄청나게 짜내서 대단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어, 그냥 그렇게 훈련하는 거니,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훈련하셔서 이게 기준이다. 안 되는 분들은 이걸 되기 위해서 지금 강도의 한 십 퍼센트만 하고, 어, 거기 되시는 분들은 요걸 기준으로 몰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프레스 같은 건 이렇게 못하죠. 아, 레이즈류니까 가능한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서 기준을 세워놓고 훈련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